여기는 군위 위천입니다. 지금 시간이 아침 피딩을 보려고 왔는데 어, 바로 가서 아침 피딩을 빨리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애들이 뛰고 있어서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억수로 크다. 대박. 음. 이것도 있겠는데. 지금 완전 보 바짝 옆에. 아침 피딩을 위해서 제가 처음으로 선택한 건 쉐드웜이에요. 오 인치 쉐드웜이고요. 지금 반응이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는데. 조르대. 너무 빠른가?
필드를 들어오기 전에 고기가 뛰는 거를 눈으로 목격을 하고 필드를 들어왔는데 막상 지금 루어에 반응이 없어요. 처음으로 선택한 게 쉐드웜인데 쉐드웜으로 연밭 위에 지금 풀 위에 buzzing도 쳐보고 살짝 흘리기도 해보고 해봐, 이런저런 거를 해봤는데도 지금 반응이 없어서 일단은 조금 더 걸어가지고 쉐드웜으로 더 한번 해보고 쉐드웜으로 반응이 없으면 프리리그를 사용해서 좀 더 바닥 쪽을 한번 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딱 그냥 봐가지고는 딱 누우면 나올 것 같이 생겼는데 방금 여기서 배스가 한 마리가 분명히 뛰었거든요. 지나오니까 뛰고 그러네요. 어떻게 이 꼬리 액션을 보고 안 먹을 수가 있단 말이지? 내꺼! 내, 남! 예! 아! 어, 컸는데 사이즈? 어, 사이즈 컸는데? 가물치인가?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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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쉐드웜을 믿어. 아, 아까 여기다 진짜 한 마리 꿀렁했어요. 오, 가물치였던 것 같은데? 따라오는 게 완전 울렁울렁울렁 이렇게 따라와갖고. 아! 오, 울렁거리는 거 보니까 클 것 같던데. 처음엔 가물치인 줄 알았어요. 왜 그랬죠? 뒤에서 이렇게 물보라 막 이렇게 해서 오는 거. 어허.
쉐드웜으로 버징을 했어요. 저 풀 위쪽을 버징을 싹싹 정말 천천히 끌고 오는데 뒤에서부터 따라와가지고 울렁했는데 제가 훅 세트을 확실하게 못해가지고 놓쳐버렸습니다. 아, 낚았으면 아주 좀 꽤 컸을 것 같은데 말이죠. 꺼내봐야 알지만 그건. 쉐드웜은 아, 반응이 너무 없어서 이번에는 프리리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이번에는 나와야 될 텐데 말이죠. 좀 천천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하, 억수로 가볍네. 물이, 물이 수온이 바뀌어서 다들 힘들다 했는데 얼마 전에 진짜 잘 나왔었거든요. 짠발이지만. 그래서 큰 걱정을 안 했는데. 아! 왔다. 다시 왔다. 다시 왔다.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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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한대니? 안 먹노? 건들기만 하고. 어, 여기서 한 마리 낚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억수로 좀 안 돼? 야, 아, 못 먹니. 너무 작아서 가나? 어, 여기 낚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있어. 좀 짧은가. 아. 음, 너희들 왜 이렇게 다 기니? 지금 연안 쪽에 배스들이 입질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작아서 그런지 딱 잘 못 먹고 계속 톡톡톡톡 건드리기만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 어떻게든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질맛 나게 하네요, 진짜. 꼬리만 쪼매쪼매씩 자꾸 건드리는 것.
왔어요. 아! 왜 그러니 너희들? 왜? 와, 진짜 야같네 입질. 오, 방금도 거의 연안까지 웜을 끌고 왔을 때 입질이 톡톡 딱 들어와서 바로 훅 세트을 했는데 아, 없네요. 아, 계속 지금 두 번째나 이러고 있습니다. 입질은 들어오는데 애들이 확실하게 입질을 해주지를 않아요. 아, 오. <laughs> 역시 지그 헤드. 자, 첫 패스입니다. 지금 프리리그로도 쉐드웜으로도 아무것도 반응이 없어가지고 방금 지그 헤드로 채비를 교체하고 두 번째 캐스팅 만에 나와줬습니다. 그렇게 간보더니 지그 헤드 하니까 바로 먹었구나. 네, 한 마리 더 나오면 여기 정답은 지그 헤드인 것 같습니다. 오, 오오오, 요거 봐라. 먹어라. 그, 아, 작네. 완전 작네. 완전 손, 손바닥보다 더 작은 애가 먹으려고. 좀 전까지 비가, 폭우가 갑자기 쏟아져가지고 옷도 다 베리고 지금 머리도 다 베려가지고 했는데 또 하류로 내려오니까 햇볕이 이렇게 쨍쨍하게 비추네. 오늘 날씨 진짜 왜 이렇게 하냐 모르겠어요. 어? 됐다.
와, 물이 진짜 맑네. 음, 베이트 피시. 와, 후! 두 번째 배스입니다. <laughs> 역시 다른 거 말고 지그 헤드에 계속 반응이 와요. 와, 시원하게 먹고 완전 꾹 가졌어요. 보에 들어왔는데 어, 생각보다 입질이 너무 없어가지고 결국 보 끝까지 와서 계속 프리리그를 하다가 사실 프리리그가 걸려서 터져버렸어요. 그래서 지그 헤드로 바로 바꿨는데 바꾸자마자 입질이 왔습니다. 오늘의 답은 왠지 지그 헤드인 것 같아요. 또 나올 것 같아요. 또, 또 던지면. 입질을 얼마나 시원하게 해가지고 먹었는지. 아, 물이 엄청 깨끗해가지고 물속이 다 보이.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이고, 귀여워라. 어떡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완전히 애기 배스가 나왔어요. 아, 아. 어쨌든 세 번째 배스입니다. <laughs> 오늘의 히든카드네요. 히든카드. 저번에 왔을 땐 풀이 이마에 없었는데. 아, 여도 다 보이네. 아, 맞바람! 와, 와, 뭐야. 에이, 고긴 줄 알았네. 돌이잖아. 아, 이거 터질 각인데? 어? 안 터졌어. 좋았어. 이걸로는 안 될 것 같아요. 이 웜은 floating 타입의 스트레이트 웜이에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트레이트 웜이에요. 액션도 되게 어, floating 타입이다 보니까 액션이 꼬리가 살짝 이렇게 up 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액션이 되게 잘 나와요. 홍양홍양한 액션. 그렇지! 그렇지! 우후! <laughs> <laughs> 나이스! 야! 오. 지금 햇빛이 너무 많이 비치길래 얘네들이 왠지 그늘에 있을 것만 같아가지고 어, 수면 위에 연꽃 지금 연잎들 있는 딱 바로 그 밑부분에 캐스팅을 해가지고 폴링 시키고 얼마 안 끌고 와서 바로 입질을 해줬어요. 힘은 꽤나 쓰던데 지금 일교차가 커서 배스들이 많이 예민한 것 같아요. 그래서 프리리그로 어, 스트레이트 웜을 사용해서 딱 나와줬네요. 너무 고맙게도. 위천에서 낚시를 하다가 지금 오로지라는 저수지로 필드를 바꿨어요. 근데 여기도 물이 만수라 조금 난감하긴 한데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혹시 몰라서 저수지를 왔는데 아, 지금 저수지는 만수라서 차라리 다시 포인트를 옮겨서 위천으로 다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진짜 반응이 일도 없어요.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완전 가을 날씨가 된 상태에서 오늘 낚시를 해봤는데, 아, 정말 이게 생각보다 너무 쉽지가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지그헤드에 몇몇 녀석들이 반응해줬고 프리리그에도 반응을 해줬고요. 어, 밤낮 기온차가 지금 한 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만큼 얘들이, 얘들도 지금 정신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시즌은 그래도, 어, 저수지보다는 강이나 하천, 이제 흐르는 물이 좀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좀 더 안정화가 되면 그때는 좀 더 반응을 더 잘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오늘 군위 위천에서 낚시를 해봤는데요. 진짜 잘 나올 줄 알았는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안 나와가지고 속상한 마음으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히든카드네요. 아침 피딩을 위해서 제가 처음으로 선택한 건 쉐드웜이에요. 오 인치 쉐드웜이고요. 내꺼! 내, 나, 예! 아! <laughs> 지금 프리리그로도 쉐드웜으로도 아무것도 반응이 없어가지고 방금 지그헤드로 채비를 교체하고 두 번째 캐스팅 만에 나와줬습니다. 아! 후! 두 번째 배스입니다. <laughs> 역시 다른 거 말고 지그헤드에 계속 반응이 와요.